오, 우 추워. 추워 아유 오, 유 추워 우 추워 우추 와... 어, 더워! 아, 더워... 어? 아이스크림 없나? 아... 아, 더워... 어디 지 아... 어, 아, 어? <laughs> 먹을 게없어니 마트에 까 마트? I Thank <sniffs> you. Vamos lá. 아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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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, 신기하네. 음, 아, 이거지. 좋아 하다 아, 이제 좀공마 살짝 덥네 아우 나배 어. 아오

먹었다. 아, 덥네.